자, 시간을 모르는 사주. 예, 사주라는 게, 사주팔자라는 게, 어, 연, 월, 일시에서 사주팔자가 되는데, 이건 삼주라 그러죠. 예, 세 개밖에 모르니까요. 어, 이런 풀이는, 예, 직접 이제 서른일곱 넘었잖아요. 그러면 직접 온다 그러면 시간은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. 예, 근데 이건 이제 무료 사주로 동영상으로 이렇게 떠, 떠서 주다 보니까 대화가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시간을 알 수가 없는데, 제가 봤을 때 지금 사는 게 되게 힘든가 봐요. 결혼도 못 하고요. 자, 결혼을 못한 이유는 을, 을묘, 예, 나무죠. 정이 많고 고집은 굉장히 세죠. 이게 다 자기 아닙니까? 예, 인묘. 아마 강한 격이었으면 지금 정도 잘 나갔을 건데 강한 격도 아닌 것 같고요. 여기 보면, 예, 신시라든가 뭐 이렇게 저녁일 확률이 크다. 예, 그래서 이제 힘든 것 같아요. 이 신시 뭐 이렇게 유시 뭐 이러면은 어, 부부궁도 안 좋고 뭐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안 좋을 수가 있는데, 본인이 직접 오면 저는 이제 신은 알 수 있어요. 근데 모르니까 여기서는 모르는 대로 해줘야죠. 그죠? 그래서 지금 어렵게 힘들게 산다. 사업은 어쩌냐 이렇게 막 물어봤는데, 이제 사업은 돈 아닙니까? 돈. 지금, 지금으로 보게 되면 이 돈은 어, 나무가 불태워서 흙을 만들어 놓으니까 돈이 벌려야 돼요. 근데 이 사주가 너무 이렇게 강하다 보면, 어, 생시에 따라서 그렇게 돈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. 돈 벌리면 이렇게 다 돈이라는 게 흙이죠. 흙인데 다 이렇게 나무가 많다 보니까 다 이제 부숴버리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안 되고요. 어, 지금이 어려웠다 그러면 마흔세 살, 마흔세 살부터는 좀 다른 운으로 오니까요. 어, 좋아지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. 어, 연운은 내년부터 좀, 예, 이렇게 금은 남자 들어오고 이런 운으로 오니까요. 기회를 잘 잡으셔서 결혼도 하고 그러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, 예, 무료 사주 이 정도 하고요. 예, 이 정도 할 테니까 참조해서 열심히 사세요.